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찬송가 545장, 찬송가 545장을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12장 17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12장 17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조금 긴데 천천히 우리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12장 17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 땅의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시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라 하셨다 하라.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예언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과 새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랜만에 다시 비가 와서 기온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혹시 이 앞에 에어컨을 좀 꺼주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추워서 <laughs> 눈이 시려서 글씨를 읽을 수가 없어요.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늘 기대하시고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질 때 이 땅의 일들이 어지러워도 우리가 해결할 일들이 많아도 우리가 능히 해결해 수 있는 또 능력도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 예언의 말씀을 에스겔의 입술로 듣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사람은 때때로 그것이 지연됨으로 인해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는 불신앙을 통해서 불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기를 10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묵시가 진행되고 있는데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도 그 환상은 오랜 시간 뒤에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현실과 무관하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예수님을 전파하는데 예수님이 있다고 믿는 사람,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믿는 사람은 굉장히 멀리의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혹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심판이 올 것이다 라고 말하면 그 말은 두렵지만 그 말이 정말 이루어질까라고 두려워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이 자주 사용한 속담이 날이 더디고 모든 환상이 사라진다는 말씀을 꼭 조롱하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2절에 이렇게 말하죠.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됨이냐 이렇게 말씀하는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 순종을 미루거나 회개를 미루거나 용서를 미루거나 사랑을 미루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도 기회가 있다 생각하고 또 오늘 아니면 다음에 하면 되지라는 이 미루는 습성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곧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 그 일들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일들을 바로 오늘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용서를 오늘 행하시고 사랑을 오늘 행하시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미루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순종하는 신앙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지체되지 않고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28절에 보면 내가 말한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말한 말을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허튼 말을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은 지나가면서 말도 하고 무심코 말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 하신 말씀을 무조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그 예언이 늦게 이루어진다 생각하고 혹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그 말씀을 속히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신뢰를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요. 우리 각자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들을 하나님은 잊지 않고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린아이의 기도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시고 이루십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셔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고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확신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속으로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내 기도가 오늘 이루어질까? 긴가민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되나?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생각할 고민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아뢰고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들으시고 약속하시고 그리고 잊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으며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나를 향해 말씀하시고 계심을 믿고 우리가 오늘도 행복하고 든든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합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의 일들로 머리와 생각이 복잡합니다. 미래를 생각하면 두렵고 염려가 일어나고 마음의 두려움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을 신뢰하고 나아갈 때 그 엉킴의 문제는 다 풀어지고 오직 소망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그 말씀으로 그 약속으로 든든히 지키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승리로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체되지 않고 성취됩니다. 그 성취의 말씀은 믿는 자에게 승리입니다. 그 승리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할 터인데 미루고 또 지체했던 우리의 나약한 모습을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지체되지 않고 성취된다는 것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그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놓고 잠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체되지 않고 또 성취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때로 연약하고 부족하고 하나님을 믿는 마음보다 이 세상을 의지하는 마음이 커서 두렵고 떨리고 그리고 이 세상의 일들을 미뤘던 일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쁨으로 주님 앞에 달려나아가는 신앙의 자리를 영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의 기도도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맞춰 모든 것을 이룰 줄 믿으니 우리가 주님께 소망을 두고 담대하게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내놓는 주님의 삶을 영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 능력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기쁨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주님의 말씀은 지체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생동하며 성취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나에게 허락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신뢰하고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 기쁨이 넘치는 삶, 문제가 해결되는 삶, 예수 그리스도로 새롭게 되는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